God in Bible 성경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호렙산에서 시내산에서 백성들에게 십계명을 주신 장면을 떠올리면서 모세가 말하고 있었던 장면을 저희들이 보았습니다. 오늘은 5장 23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어떻게 끝이 났나 하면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다시 말하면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돌판에 써서 증거로서 주셨다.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 하나님이 산 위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고 장엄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이후에 이제 이어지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5장 23절 산이 불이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보았나이다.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만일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네게 이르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그것을 행하라 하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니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 날이 길리라. 네, 말씀을 보겠습니다.
23절 산이 불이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하나님께서 산 위에서 장엄한 모습으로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백성들이 그 소리를 들었거든요. 그 산이 꼭 불이 타는 것처럼 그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하나님의 모습은 보지 못하고 그 소리로만 들었기 때문에 아마 두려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두려운 소리를 계속 듣고 있다가 그 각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모세에게 나왔다는 것이죠. 네, 산에 불이 탄다는 것은 실제로 산에 불이 붙어서 타는 장면은 아니었겠죠. 아마 하나님께서 구름과 불처럼 또 빛으로 이렇게 뭐 흑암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장엄한 광경으로 하나님께서 산에 임재하셨다는 것을 백성들이 알 수 있도록 그렇게 임재하셨던 것 같고요. 불이 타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던 것을 아마 산에 불이 탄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캄캄한 가운데서 그런 불도 있고 흑암도 있고 구름도 있고 그런 막 온기가 타듯이 산에 불이 붙어서 산불이 나듯이 그렇게 실제로 타지는 않는데 그런 모습이 연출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라고 하는데 수령은 아마 각 지파에 있었던 대표였던 것 같고요. 장로들은 아마 나이 많은 원로격에 있는 지도자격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각 지파의 대표와 또 그 지파들의 원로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한 말이라는 거죠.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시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자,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그의 영광과 위엄을 자기 자신들에게 보였다는 거죠. 네, 당연하죠. 그 산에서 그렇게 장엄 광경을 보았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이 드러내신 위엄이라고 그 사람들이 알아보았던 것이죠. 그래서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네, 불 가운데서 그렇게 불이 타는 듯이 장면이 있는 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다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나이다. 여기서 사람이라는 것은 아마 모세를 말하는 것 같죠. 그래서 하나님과 대면한 그런 위대한 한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과 보고 만나고 대화를 했지만 살았던 것을 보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신이 특히 하나님을 만나서 신이 대면했던 사람을 살 수가 없다고 그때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하나님과 대면해서 살아있던 그 모세를 대단한 사람으로 그들이 대표할 수 있는, 하나님께 대표할 수 있는 사람으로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모세에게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과 만나서 대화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들에게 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하는 장면이 이 장면이 됩니다. 자, 25절 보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아마 그 산에서 큰 불이 타는 듯이 큰 번개나 천둥이나 우레 같은 그런 소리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밑에서 지켜보는 사람들은 그런 장면을 밑에서 보면서 그걸 계속 들으면 죽을 것 같은 그런 이제 이 두려움을 분명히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듣고 모세에게 돌판을 새겨서 줄 때까지는 그 사람들이 참을 수 있었는데 계속 그 장면에 그곳에서 그 말씀을 그렇게 들으면 곧 죽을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생겼을 것이고, 그래서 25절에 말하기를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다시 말하면 계속 이렇게 듣고 하나님과 대면하면 자기들이 죽을 것 같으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계속 들으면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하나님이 잠시 십계명을 말씀하시고 멈춰져 있는 상태니까 또 이런 광경을 보면서 큰 소리를 들으면 죽을 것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여호와의 음성을 들으면 죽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부탁을 하게 되죠. 16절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네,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과 대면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고 살아남은 자가 없는데 지금 그 음성을 듣고 살아남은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사실은 한 사람 있죠. 모세죠. 그 모세를 지금 이제 높이기 위해서 그런 이제 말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하나님과 대면에서는 대면한 사람도 없고 대면하면 죽는다고 그 사람들은 생각했었습니다. 자, 27절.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자, 그래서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겠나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것이죠. 중보자로서 모세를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 세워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다 들을 테니까 중재자로서 모세가 나서줘서 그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 속에서 그들이 목숨을 잃지 않고 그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을 그들이 받기 위해서 모세가 좀 역할을 해달라고 정중하게 12지파의 대표자, 수령과 장로들이 나아가서 말했다라는 것이죠. 자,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자, 이렇게 백성들이 모세에게 나아가서 말을 할 때 하나님께서도 그 말을 들으시고 잠잠히 계시다가 백성들이 말이 끝날 때에 모세에게 아마 말씀하셨겠죠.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어본즉 그 말이 옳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광 중에 그렇게 계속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한다면 두려움 속에 계속 견디기 어려웠을 것이라고 판단하셨던 것 같고, 그래서 중재자로서 모세를 세우는 그 백성들의 그 부탁이 옳다고 인정하시는 것이죠. 자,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자, 그렇게 대표자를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간접적으로 그들이 받지만 실제로 그 중재자의 뜻을 따르겠다고, 그 중재자의 뜻을 그 중재자를 통해서 받은 그 말씀을 따라서 살겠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이 사람들의 그 마음이 계속 지켜져서 그들과 그 후세의 자손들이 계속적으로 하나님께 복받기를 바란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백성들에게 직접 말씀하시기보다는 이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그 장면이 되겠죠. 가서 그들에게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고, 네, 그래서 이제 돌아가라. 앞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엎드려서 듣는 것을 그만하고 이제 돌아가서 장막에서 쉬라. 내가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31절 너는 여기 내 곁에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들을 네게 이르리니 너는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내가 그들에게 기업으로 주는 땅에서 그들에게 그것을 행하게 하라 하셨나니.
자, 그리고 또 이제 중재자로 세워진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죠. 내 곁에 서서 이제 말할 테니까 서 있으라. 내가 모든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이르리니 그것을 그들에게 가르쳐서 그들이 주는 기업의 땅으로 들어가서 그것을 지켜 행하게 하라. 이렇게 또 모세에게 명령을 하시는 것이죠. 여기 보면 명령과 규례와 법도 계속 반복되어서 나오는 말이긴 한데, 우리가 지금까지 규례와 법도를 이제 계속 이제 말씀해 오신 것을 들었죠. 또 여기 보면 명령이라는 게 추가되어 있는데, 이 세 가지 명령과 규례와 법도는 다 거의 같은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율법과 그것을 명령으로 인식하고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그 통치하고자 하시는 그 도리, 그것을 이제 법도라고 했는데, 그것을 다 이게 좀 다른 의미지만 그것을 다 합쳐서 그렇게 명령과 규례와 법도라고 이렇게 관용적으로 그렇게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령과 규례와 법도 다 뜻은 다르지만 그 한 가지로 같은 것을 말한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율법과 명령, 그것으로 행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 네, 이것을 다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32절. 그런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는 삼가 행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자, 그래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며, 삼가 행하라는 것은 심각하게 조심해서, 네, 조심해서 행하라는 뜻인데, 자, 여기 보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뜻이 나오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뜻은 우리 이 동양적인 속담에서 생각해 보면 어떤 중용적인 상황을 지켜가라는 뜻이죠. 뭐 이쪽 저쪽으로 치우쳐서 한 곳에 너무 치우쳐서 한 곳으로 가지 말고 가운데 길을 지켜서 이쪽 저쪽 치우치지 말고 가라, 이런 뜻인데, 그런데 여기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것이 우리 동양적인 그런 개념의 속담에서 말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가 하는 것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석을 여러 참고해서 봐도 이것이 이제 정확하게 어떤 것을 말하는지는 확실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것은 삼가 행하라는 것을 앞으로 참고해 봤을 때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 법도, 규례 이런 것을 잘 지켜서 세상적인 어떤 신들의 그런 것에 빠지지 말고 또 세상적인 풍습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것을 잘 지켜 행하라. 빠지지 말라는 것이겠죠. 세상의 풍조에 이방신을 섬기는 그런 풍습에 빠지지 말고 행하라는 것이겠죠. 아마 그런 의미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는 것인데 정확한 해석은 우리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있을 것이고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 날이 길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모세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삼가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서 복을 받고 너희의 살 날이 길 것이다. 장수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자, 이 내용에서 우리는 이제 무엇을 볼 수가 있습니까? 모세가 그들의 중재자로 세워졌다는 것이죠. 언제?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던 그때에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위엄한 장엄한 그런 영광을 보고 그들이 두려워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계속 그것을 들을 수가 없기 때문에 모세에게 그들이 수령과 장로들이 나아가서 그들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말해 주기를 바랬고, 하나님도 그것에 대해서 찬성했고 모세도 그것에 찬성해서 그런 중재자를 그들이 세웠다. 그래서 내가 이제 너희들에게 말을 한다. 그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말씀하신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말할 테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권위, 그리고 백성들이 그 모세에게 주었던 그 중재자로서의 권위를 가지고 지금 말할 테니까 듣고 행하라. 삼가 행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게 이제 시작되는 모세의 말이 어떻게 또 이어지는지 다음 시간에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